각종 전자회로에는 기판이 사용되죠. 그런데 스마트폰 등 디지털 제품에는 이 기판이 은을 소재로 만들어졌는데요. 문제는 높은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대신하는 게 바로 구리였는데요. 구리를 이용한 새로운 기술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마트폰은 물론 각종 디스플레이에는 전자회로가 사용됩니다. 전자회로는 그동안 은 나노 입자를 주로 사용했지만 가격이 비싸고 전도성이 낮은 게 단점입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전도성이 뛰어난 구리 나노 입자가 있지만 표면에 산화막이 형성돼 전기 흐름을 막아 사용이 제한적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구리 나노 입자의 산화막 형성을 막으면서 구리 배선을 연속으로 생산할 수 있는 전극 제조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구리의 가장 큰 문제인 산화막이 형성되는 그런 걸 억제할 수 있는 합성 기술을 개발하는 동시에 일반 대기에서 순식간에 빨리 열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산화막을 막는 구리 나노 입자 합성 기술과 천분의 일 초 단위의 광열 처리 기술을 통해 공기 중에서 인쇄형 구리 배선을 연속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입니다. 특히 추가 공정 없이 일반 공기 중에서 연속으로 제조가 가능한 롤투롤 공정 기술을 적용해 높은 전도성과 값싸고 유연한 회로 기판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국내 기업의 기술이 이전된 이 기술은 빠르면 이 년 이내에 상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리 전자잉크를 바탕으로 섬유와 의류 등에 적용이 가능하도록 쉽게 늘어날 수 있는 회로를 쓰리디 프린팅으로 인쇄하는 기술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투명 전극, 그 다음에 모든 전자 제품에 전자파 차폐를 시켜줘야 되는 그 필름이 들어가는데 그런 전자파 차폐 필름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그 알에프아이디나 이런 통신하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안테나 이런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구리 나노 입자 기반의 flexible 전자소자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십팔 년에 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조 육천억 원에 이릅니다. 구리 나노 입자 소재의 한계점인 산화막 문제를 극복한 이번 연구 결과는 영국 왕립화학회 나노스케일지 최신호 내부 표지 논문으로 선정됐습니다. 와이티엔 이정우입니다.